객실 정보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숙소의 상세 정보로 이동합니다. 상단의 객실 정보 입력으로 이동합니다. 옵션 및 객실 추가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번엔 기본 정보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정보는 옵션 혹은 객실명, 그리고 영문명 등이 있습니다. 먼저 객실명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형은 객실의 타입을 의미합니다. 다양한 객실들의 타입이 있지만 그중 도미토리를 제외한 나머지 객실은 동일한 예약 형태를 갖습니다. 객실 크기는 평 또는 제곱미터로 설정이 가능합니다. 혼숙과 성별은 도미토리 객실의 유효한 정보입니다. 해당 객실의 전체 수량을 입력합니다. 버퍼 수량은 채널 managing을 위한 재고 수량으로 특정 날짜의 재고가 버퍼 수량까지 줄어들 경우 미리 선택한 버퍼 채널에만 재고를 열어줄 때 사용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채널 연동 가이드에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준 인원과 최대 인원을 입력합니다. 그 밖에 전망, 베드 타입, 구비시설에 대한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객실 소개는 숙소 소개와 마찬가지로 홈페이지, 실시간 달력 예약에 사용됩니다. 모든 정보를 입력하면 하단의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 객실이 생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